모레면 성탄절인데 여러분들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계신지 또는 어떤 신앙의 여정을 기도하면서 여러분들이 묵상하면서 따라가고 있는지 한번 묻고 싶습니다. 네, 오늘 성경 말씀을 읽어보면 어, 제일 중요한 이야기가 십팔 절에 한번 딱 나옵니다. 그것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예, 예. 이미 마태복음은 예수가 누구인지를 다 알고 있죠. 그죠? 그냥 나사렛 예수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바로 예수는 그리스도다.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그분이 누구냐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분이 이 세상의 모든 백성을 죄로부터 구원할 자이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십자가를 향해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하나님의 부르심과 사명 속에서 살아가야 될 고난받는 하나님의 종으로 이 땅에 태어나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의 태어남이라고 하는 게 화려함을 동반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심 속에서 보면 동방박사가 찾아오고 그리고 저 목자들이 찾아오고 그리고 세상 속에서 볼품없이 버려진 사람들을 통해서 결국 그의 탄생도 찬양을 받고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한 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 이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아들이냐? 아니면 하나님이 아들이기 때문에 성령으로 잉태되었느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뭐 다 똑같은 어, 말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지만 앞뒤만 조금 다른 거예요. 그죠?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아니 그분이 원래부터 말씀이신 하나님이셨어요. 그가 이 세상을 만들기 전에도, 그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기 전에도 그는 하나님 아들로서 성자로서의 하나님이셨다라고 하는 것이 교리적인 고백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입니다. 동정녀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낳기 때문에 그래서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한번 로마서 일 장 삼 절을 우리가 찾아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자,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 다시 말하면 성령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죠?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성령으로 잉태되은 것이지 성령으로 잉태되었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것이 아니에요. 죽음에서부터 부활하셔서 그래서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낸 바로 그 성자이신 하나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죠? 그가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이 세상에 출생하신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에서 흙으로 창조되어졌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들어가서 그래서 아담이 되죠. 이 두 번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으로 역시 출생을 하죠. 첫 번째 아담은 실패와 죄의 유전을 상징한다면 두 번째 아담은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그 성취와 그리고 죄 용서를 통한 구원을 나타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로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은 뭐와 관련이 있어요? 죄를 용서하는 것과 관련이 있죠. 온 인류의 죄를 용서하시는 것과 깊은 연관을 갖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나시는 그 태어남의 목적이 뭐예요? 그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뭐라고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죄로부터의 구원을 얘기하고 있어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로부터 구원할 자가 바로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신 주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이십육 장 이십팔 절을 보면 성찬 때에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이십육 장 이십팔 절을 한번 우리가 읽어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마태복음은요, 마가복음의 이야기를 채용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이렇게 마태복음 나름대로의 신학적 관점을 얘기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의 죄사함을 얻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일 장에서 보면 많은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그가 이 땅에 태어나셨다는 거예요. 따라서 마태복음은 뭐를 얘기하고 있냐면은 온 백성의, 온 인류의 죄악을 짊어지고, 그죠? 고난의 길을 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미 마음속에 그려놓고 있는 겁니다. 그분은 태어나실 때부터 이렇게 자기 백성들의 죄를 구원할 자로 이 땅에 태어났다는 것이죠. 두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다 신학적 주제들이죠. 어떻게 보면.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씀이에요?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이에요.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을 인용했다라고 하는 인용 성취구로서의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 당시에도 그 우리는 바로 온 백성을 가리켜요. 마태복음 당시에도 우리라고 하는 것은 누구를 가리키는 거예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의 공동체인 교회를 가리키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당신이 임마누엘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말씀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주님이신, 죽었다가 다시 사흘 만에 부활하신 바로 그분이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계실 것을 약속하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이 출생하시고 처음 출발할 때 임마누엘을 얘기하고, 마태복음은 또 언제 임마누엘을 얘기해요? 마태복음 제일 끝에 이십팔 장 이십 절에 가서 보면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네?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라고 임마누엘을 선언하고 있어요. 누가? 부활하셔서 승천하시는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요. 이렇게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것은 기독론적인 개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십니까? 라고 물을 때 바로 그분은 임마누엘이에요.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 어떻게 우리와 함께 계세요? 성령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우리의 마음속에 같이 함께 동행하시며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므로 마태복음에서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것은 복음서의 처음 시작과 마지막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기로 태어나는 바로 그 예수가 임마누엘이고, 동시에 부활해서 그리고 영원히 저 하늘나라에서 우리들과 더불어서 당신의 백성과 더불어서 함께 살아가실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임마누엘이라는 것이죠. 네. 따라서 오늘 또 그 임마누엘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와 함께, 여러분과 함께, 우리 함께하는 교회와 함께 동행하시며 그리고 함께 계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그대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하든지, 우리의 삶의 여정이 어떠하든지 우리가 의심하지 말아야 될 것은 이렇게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이죠. 이제 성탄절이 모레면 우리들에게 가까이 다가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출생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념하며 기억하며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바로 그날입니다. 임마누엘 되신 우리 주님, 우리에게 언약의 피로 약속하시고 그리고 우리들에게 함께 내가 세상 끝날까지 있겠다라고 그렇게 동행을 말씀하신 우리 주님, 우리의 목숨이 끊어지는, 우리의 숨이 헐떡거리는 그 순간에도, 우리가 바쁘게 숨을 내몰아쉬는 그 순간에도 우리를 붙잡으시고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이신 줄로 굳게 믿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예수라고 하는 이름의 의미입니다. 히브리어로는 이 예수라고 하는 말을 여수아 또는 예수아라고 그렇게 히브리어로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예수라고 하는 말은 헬라 말이죠. 이스라엘에서는 아주 흔한 이름이에요. 아니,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시는데 그렇게 흔한 이름, 개똥이, 철수, 영수 이런 흔한 이름을 갖고 이름을 지었다는 게 한번 뒤돌아보면 의미가 있는 거죠. 너도 나도 다 그 이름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예? 무슨 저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대제사장의 아들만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니, 모세의 후계자였던 여호수아만 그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갖는 게 아니에요. 저 베들레헴에서, 그죠? 그것도 말구유에서 집이 없어서 낳을 수 있는 장소가 없어서 짐승을 기르고 있는 그 마구간에서 출생하셨어요. 우리 인생의 길 가운데 한번 마구간에서 출생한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러세요. 우리 주님은 그렇게 낮은 곳, 그렇게 인간이 기댈 수 없는 그런 장소에서 태어나신 거예요. 짐승과 함께 태어나신 거예요.
무슨 뜻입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그저 높아지는 것 좋아하고 그저 화려한 것 좋아하고 저 예루살렘을 좋아하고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거들먹거리고 그리고 거룩한 옷을 입고 살아가는 것을 좋아하고, 아니죠. 예수님은 그렇게 세상에 오신 분이 아니에요. 우리의 목숨이 이 땅에서 붙어있는 그 순간까지 바로 마구간에서 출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그려놓고 그분을 기억하는 겁니다. 아니, 예수라고 하는 이름, 그저 흔해 빠진 이름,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을, 우리에게 희망을 예수라고 하는 이름 속에 넣고 있는 거죠. 나도 예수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나도 그 이름을 소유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주님으로 영접하기만 하면 우리 모두가 다 예수의 호칭을 갖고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거죠. 그분의 이름을 갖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어느 사람에게나 거기엔 자격과 조건이 없는 거예요. 그래요. 모세 후계자였던 여호수아처럼, 그래서 저 애굽에 살고 있었던 어두컴컴한 그 우상을 섬기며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이름도 잊어버리고 살았던 그 노예 출신의 그 많은 백성들, 히브리인들을 이끌고 약속의 가나안 땅으로 인도했던 여호수아, 그 흔해 빠진 이름을 갖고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의 백성, 새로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디로 인도합니까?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는 바로 우리의 주님이신 것입니다. 대림절 기간입니다. 이제 내일 모레면 주님께서 탄생하신 성탄절입니다. 이 성탄절 기간에 우리 함께하는 교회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신앙인으로서 우리가 서야 될 자리가 어디인지, 아니 우리가 무릎을 꿇어야 될 자리가 어디인지를 한 번 더 깊이 묵상하는 그런 하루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